이거 보고 오시는 분한테 서비스.
그렇지. 여기 어디예요?
강남 왔다.
아직 오픈 전인데 저희가 특별히 시식권을 얻게 돼서 이렇게 한번 처음 협찬! 메인 메뉴가 오코노미야끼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 오코노미야끼에 대한 지식 한 사발.
간사이 지방에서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오코노미야끼의 오코노미는 취향이라는 뜻이고 야끼는 굽다라는 뜻이에요. 자기 취향대로 구워 먹는 거에서 시작된 게 오코노미야끼라고 하는 거고요. 크게는 히로시마식 오코노미야끼와 오사카식 오코노미야끼가 있어요. 사장님이 하시는 건 오사카식인데 밀가루 반죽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섞어서 구워서 나오는 걸 오사카식이라고 하고요. 층층이 반죽부터 시작해서 그 위에 양배추 그리고 소바까지 넣어서 층을 쌓아서 굽는 것을 히로시마식 오코노미야끼라고 해요.
제가 예전에 먹었던 거는 진짜 하나의 덩어리였어서 안 익게 반죽에 좀 묻힌 느낌이었는데 얘는 양배추가 잘 씹혀가지고 좀 더 야채 맛이 살아있는 느낌이 나요.
딱 먹자마자 여러 가지 맛이 나니까 담백한 술이나 개운한 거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우리나라 전보다 재료 같은 게 많이 씹혀가지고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조금 다른 맛이 나는 것 같아. 근데 여기 좀 다른 거 있지 않니?
약간 좀 다른 거요?
김치가 들어갔어.
아, 그게 김치.
약간 김치 맛이 있어서 더 개운한 것 같아.
아니, 여기 김치 들어갔어요?
네, 김치 들어갔습니다. 철판야끼라는 게 기름진 게 되게 많기 때문에 느끼한 맛을 잡기 위해서 김치를 넣는 게 우리나라 입맛에 제일 맞다고 생각해서 김치를 조금 넣는 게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
이 집의 이제 장점은 여기 김치를 넣은 거.
김치 넣은 것도 있고요. 가격대별로 나누지 않고 모든 걸 같이 한 번에 집어넣어서 같이 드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
여기에 추천하시는 술은?
하이볼도 괜찮고요. 사케 같은 종류도 준마이급이나 이런 급으로 부드럽게 깔끔한 맛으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오코노미야끼 많이 먹어?
한국에선 잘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가게가 드물어서 확실히 막 보이면은 아, 갈까? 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냥 지나갔을 때는 잘 안 보이니까 뭐 이자카야에서 사이드로 쬐끄만 거 파는 건 막 봤거든요. 근데 전문점은 잘 없어요. 다른 데는 좀 양배추 맛이 많이 나가지고.
나도 한 가지 맛만 많이 안 나고 아까 사장님 얘기한 것처럼 되게 다양한 재료 맛 나게 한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 조합이 좋은 것 같아. 고기랑 새우랑 뭐 이런 것들.
가격대는 얼마예요?
잠깐, 그걸 이제 우리가 맞춰야 될 타이밍. 멈춰! 멈춰! 얼마면은 사 먹겠다.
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? 강남이야. 신상 맛집.
전 돈이 없어서 한 15,000원.
난 29,800원.
2만 원이면 뭘 것 같아요?
2만 원 후반대일 것 같은데 한 29,000원, 8,000원, 9,000원?
심지어
응, 나도 그 정도. 2만 원 후반대.
우리가 반띵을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나눈 거 이게 두 개가 하나야.
와우.
그렇기 때문에 민지가 얘기한 거에
하나 반 나눠서.
그러면 더 비쌀 것 같은데? 3만 원 초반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주점 같은 데 가면 전 팔잖아. 해물파전 얇게 붙여도 2만 원. 근데 얘는 재료의 양.
만드는 공정도 되게 복잡하고.
일본에 갔을 때 비슷한 메뉴가 2,400엔 정도였거든요. 우리나라 치면 24,000원? 조금 안 되는 거니까 24,000원으로 갈게요.
사이즈를 생각하면 아무래도 28,000원.
나는 그럼 31,000원.
저 29,000원.
15,000원. 사장님 이거 얼마죠?
22,000원입니다.
와, 이거 가격 괜찮네.
너무 사이즈 큰데?
남는 게 있어요?
베푸는 겁니다.
거짓말입니다 이거. 이런 거 우리 되게 안 좋아해. 우리 되게 의심 많아.
스페셜하구만 이거.
반 정도 사이즈 해야 그 정도 가격
그러니까 반 정도 가격이면은 이해할 것 같은데 식사하고 사케에 같이 먹기에는 가볍게 너무 좋을 것 같아.
한 2차, 3차로 왔을 때.
사장님이 또 서비스 주실지도 몰라.
이거 보고 오시는 분한테 서비스.
그렇지.
드려요.
아니 왜 서비스를 마음대로 줘요?
서비스에 주는 놈 마음이지.
자, 오늘 여기까지. 다음 음식은 어떤 거야?